식기세척기 이전 설치 접수 방법. 이사나 인테리어 등으로 식기세척기 위치 변경이 필요할 때 이전 설치 접수를 해야 합니다. 식기세척기 이전 설치 접수는 LG전자 고객센터 1544-7777 혹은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으며 이전 설치, 철거만, 설치만 총 3가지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홈페이지 접속 후 고객지원, 이전 설치 순서대로 클릭 후에 스크롤을 내려 예약 버튼을 확인해주세요. 이전 설치는 철거와 설치가 동반되어야만 운송이 가능하며 당일 진행이 원칙입니다. 철거 후 운송까지만 하고 재설치는 다른 날짜에 진행하거나 이미 철거된 제품을 운송하고 재설치하는 것으로는 접수할 수 없습니다. 철거와 설치를 다른 날짜로 하려면 운송은 고객이 직접 별도로 하고 철거만, 설치만으로 각각 접수해야 합니다. 제품 내부에 남아있는 물이 밖으로 새어나올 수 있으므로 제품 직접 운송 시 옆으로 눕히지 말아야 합니다. 설치되어 있는 제품을 철거만 하는 경우에는 철거만으로, 고객 댁 내에 준비된 제품을 설치만 하는 경우에는 설치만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.